오늘도 부지런히 절벽을 타고 있습니다. 이 절벽 위에요. 요 가운데쯤에 저 도라지로 보이는 싹대가 하나 큰 게 보입니다. 엄청 굵은데요. 요거 지금 말라 있는 거 있죠? 빼짝 말라 있는 거. 여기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도라지로 보이거든요. 예, 로프 다 걸었고요. 지금 도라지 있는 곳에 왔습니다. 자, 도라지가 확실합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단풍이 이쁘게 들었고요. 요 끄트머리에 이렇게 따라 올라가 보면 여기 씨방 하나까지 딱 있습니다. 따서, 아이고, 그냥 건드리자마자 여기 있었는데 건드리자마자 쑥 뽑혔습니다. 이 씨방은 요걸 여기 아마 씨가 들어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쯤 되면 거의 다 빠져서 이미 씨는 네, 보세요. 씨가 요맘때쯤 되면 이미 씨는 다 빠져가지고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. 없어요. 안타깝습니다. 아, 좀 파헤쳐 봤는데 도라지가 안 보여요. 아, 요건 아쉽지만 그만하고요. 진달래가 꽃이 피었습니다. 근데 지금 좀 시들어가요. 좀 시들어가는데, 아, 이 추위에 꽃을 피운 것 자체가 신기하고, 그래도 이렇게 시들 꽃이 있다는 게, <laughs> 야, 다른 놈들 요 몽우리 핀 거 보세요. 몽우리 생긴 거. 이게요, 요 나무를 그대로 꺾어다가 한 여기쯤에서 꺾어가지고 집에 가지고 가서 물에 담가 놓잖아요. 그럼 이거 다 꽃 핍니다. 그게 한겨울에 진달래 보는 방법인데, 자연을 사랑하는 우리는 그런 걸 안 하죠. 절벽만 보면 흥분하게 되는데요. 아이고 참, 조금만 더 일찍 올걸. 여기에 지금 도라지 싹대가, 야, 굵은 게 하나가, 이야, 크기 좀 보십시오. 딱 떨어져 있네요. 떨어져 있어요. 이게 그 위치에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, 이건 보나마나 요 절벽 위에 여기 있어요. 여기 있는데, 아, 싹대 떨어진 건 못 찾습니다.
<clears throat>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산을 탔는데 꽝입니다. 어제도 도라지 싹대 2개짜리 큰 거를 봤지만 싹대가 떨어져 있어서 못 캤고, 오늘도 떨어져 있는 싹대를 구경만 하고 캐지는 못했습니다. 내려가는 마음이 아이고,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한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허시기하네요. <laughs> 겨울산은 빨리 내려가야 돼요. 지금 2시 반 됐는데 빨리 내려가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거의 다 내려왔는데 지금 마지막 코스가 제일 험한 데라 여기가, 아유, 마지막 절벽을 또 타야 됩니다. 절벽을 타야 여기 동네 길로 내려갈 수 있어요. 아이고, 하여간 꽝이라서 실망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또 다음 주에 또 있으니까요. 다음 주에는 꼭. 고맙습니다.